안녕하세요. 대전의 캠핑카 제작소 대독컴퍼니입니다. 아, 우리 사장님은 생방송으로 보내. <laughs> 오늘 차량은 <clears throat> 어, 카니발 이천십팔 년식 무시동 히터를 했고요. 파워 뱅크를 안 가지고 오셔서 제 거를 테스트를 하고 나중에 여행하실 때는 사장님 걸로 하신다고 하시네. 아, 아, 오늘도 열심히 했습니다. 그러면 작업 사진을 보여드릴게요. 제 방송 아니에요. <laughs> 네, 이천십팔 년식 카니발이고요. 이게 올뉴 카니발인가? <clears throat> 더뉴?
아니,
음, 더뉴 카니발.
이천십구 년.
어? 각자는 이천십팔 년식인데?
이천십팔 년 제조, 이천십구 년.
아, 등록은? <laughs> 작업한 거는 이렇게 작업을 했고요. 발 대줬어요. 예, 떠닥떠닥 안 되게. 나중에는 울럭울럭거리면은 피스 박은 데가 빠질 수도 있고 저쪽에서 부러질 수도 있어서 이렇게 해서 발 대드렸고요. 그리고 여기 기판 여기 있고 여기 있고요. 수치는 빵. 담배, 담배 연기로 테스트 했을 때는 더 나와. <laughs> 이렇게 해서 해드렸고, 에, 히터 작업은 이렇게 했습니다. 배기구 이쪽 있고요. 저쪽에서 빠져서 이쪽에서 빠져서 저쪽으로 들어가고, 여기 펌프는 이렇게 달아놨고요. 실리콘으로 떡질떡질. 녹슬면 안 되니까. 기아에서도 이렇게 떡질을 해요. <laughs> 이렇게 해서 여기 고정해가지고 마무리했습니다. 으이차. 어, 오늘도 열심히 했어요. 어, 조용하죠? 그럼 인사 멘트하고 마무리할게요. 이거는 발 웅덩이를 깔고 앉아서 깨졌어. 야, 잘 안 나와. 으차. 아, 이제 일이 없네요. 다음 주에는 일이 잡히려나. 용달차 끌고 용달, 용다리를 뛰어야 되나, 알바라도. 가만히 전화 와가지고 전화도 못 받고 바쁘고. <laughs> 아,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 짓고요. 다음 주에는 스케줄이 목요일 날 것뿐이 없습니다. 그러면은 오늘도 마무리 짓고 얼른 후딱 가서 저녁도 먹고 사장님도 오늘 빨리 나, 가셔야 되니까. 그러면 대전의 캠핑카 제작소 대독컴퍼니입니다. 좋아요, 구독 눌러주시고요. 어, 어, 그리고 없습니다. <laughs> 들어가십시오. 들어가겠습니다. 네.